와, 정말 지구 끝까지 다 쫓아오더라고요. 지구 끝까지 쫓아와. 세상에나 마상에나.
You have arrived.
그래, 결국에는 뺏었습니다. 미안하지만 나도 없어가지고 삼각이. 그래가지고. 어? 예, 그게 스탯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예, 스탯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Contaminated gear detected.
그래가지고, 아이고, 어쩔 수 없이 뺏었어요.
Extraction
오늘, 어이구, 또 여기도 도착하자마자 뺏었네. 아이고.
Now detecting contaminated gear.
자, 나는 간다, 친구들아. 타디도, 우리, 만약에 4인 그거 로그팟 하면은, 한 명 끼고 있으면 정말 좋아요. 안 죽어. <laughs> 절대 안 죽어. 아, 어제 또, 안 그래도 어제 내가 타디를 뺏어서 그런지 타디 4인 팟을 만났어요. 와, 진짜 안 죽더라. 진짜 안 죽어. 진짜 안 죽더라. 너무 힘들었어요. 결국에 잡긴 잡았는데, 와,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얄기여도 괜찮아요. 지금 현재 메타가 2셋은 별로고 하나만 상태 이상 저항 10%만 챙겨라.
Extraction called.
아, 2셋도 괜찮겠다. 네, 2셋도 괜찮아요. 괜찮아. 2셋 괜찮아. 요즘 그 메타가 상태 이상 그거는 장비들이 많이 신규로 나와가지고 총도 있고 조끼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 상태 이상을 많이 걸어가지고 상태 이상 제가 꼭 챙겨야 돼. 프로비 끼지 마세요. 프로비 낄 바에야 차라리 체코가
Hostile patrol detected.
낫죠. 체코나 그루퍼. 체코나 그루퍼가 나아요. 예.
정 없으면 끼는데,
Helo launch pad shut down.
체코 그루퍼 두 개만 끼워도 뭐 치확 치댐이 확 올라가니까.
Helo is on site.
네, 그 골란 2셋을 끼는 게 좀 부담스럽죠. 장비를 두 개를 끼어야 되니까. 그런 것 같으면 무라카미 그걸 끼세요. 황제 근위병. 한 개만 끼워도 1% 올라가니까.
Incoming hostiles detected.
그렇게 해도 돼요. 네.
Contaminated gear detected.
확실히 상저하고 방어도 재생을 챙기면은 생존율이 확 올라갑니다.
Contaminated gear detected. Landmark cleared.
나 로고도 안 켰는데 왜 총 쏘니? 친구야. 잠깐 있어봐. 아이템 확인하고 올려줄게.
Rogue protocol initiated. Rogue Stinger Hive detected. Now detecting contaminated gear.
그러네요. 아, 빨리 재료를 얻어야지 빨리 이 최적화를 시키는데. 아, 이 최적화가 시급하네요. 지금. 최적화가 아주 시급해요. 지금도 다니는데 크게 문제는 없는데 가끔씩 그 핑 많이 튀는 애들하고 렉쟁이들 만났을 때 그때를 대비해서 좀 스탯을 꽉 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렉만 없으면 뭐 아무 상관없는데 이게 렉이 많은 좀 게임이라 가지고.
Contaminated gear detected.
아, 어제도 아, 나 진짜 야, 와, 막 프레임 드랍 떨어지는데 와, 세상에. 이게 내가 보니까 핑 차이, 핑 뜨는 애들은 보니까 한 1초에서 2초 정도 내가 늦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무조건 분명히 방패를 폈어요. 걔가 총을 쏘는 것 같아가지고 방패를 폈는데 방패 펴고 나서 데미지가 막 들어오더니 죽는 거야.
Extraction called for.
어떤 건지 알겠죠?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뛰어가다가 로그를 눈앞에 마주쳤는데 마주치자마자 즉사하는 <laughs> 그거. 상대방이 총 쏘는 모션도 없었는데 즉사하는 뭐 그런 거 본다는 이야기죠. 나는 늦게 보는 거고. 응? 북쪽? 북쪽에 이성을 불렀네? 자꾸 그런 것만 아니면 진짜 완전 완벽한 게임인데 더 이상 갈 게 없는데. 왜? 친구 안녕? 하이.
Now detecting contaminated gear. Extraction helo almost within range. Helo arrived.
와, 유저 많다. 어우씨. 나 죽을 것 같은데. 말벌 던졌다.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말벌 던졌어. 씨. 여기 5명 있는데. 4명이 로그 파칠까? <laughs> 아니네. 선량한 유저들이네. <laughs> 보면서 매달고 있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로그 안 올릴게. 아이, 로그 안 올릴게. 응. 알았어. 긴장하지 마. 로그 안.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우.
Helo is on site.
오, 괜찮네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준수해요. 좋아요. 근데 총을 기부인 없어요?
아, 그냥 그거 쓰세요. 나중에 창고 갈 일 있으면 기부인 하나 꺼내 놓으세요. 그것도 괜찮으니까. 기부인 하나 꺼내 놓으세요. 3명이네. 1, 2, 3. 얘들을 잡을까 말까. 일단 이성기는 보내줄까? 이성기는 보내주고, 신규 유저 같으니까 이성기는 보내주고, 잡읍시다. 뺏어요? 뺏어요. 뺏으면 되죠, 뭐. 뺏어요.
Initiating rogue protocol. Detected. An agent needs assistance.
하나 잡았고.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친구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때리지 마, 친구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진정하고, 진정하고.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야, 야, 야, 야. 나 어지럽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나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모르는 거죠, 지금.
Rogue agent neutralized nearby.
얘들아, 얘들아, 들어와. 잠깐만, 일로 들어와봐. 일로 들어와봐. 일단, 아, 좁은 곳으로 와야지. 얘들아, 안 올 거야? 알았어? 안 올 거야? 그런 모양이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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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Detected. Agent incapacitated. Agent killed.
아휴. 와, 그래도 얘들 스탯을 잘 맞췄는데? 아닌데? 뉴비가 아닌데요? SHD가 2677인데? 어쩐지. 와, 다 꽉이야, 다 꽉. 장비가. 역시. 왜 움직임이 유비 같지?
Rogue status removed.
움직임이 왜 유비 같지?
Safe area entered.
Jammed. Proximity coverage only.
산탄총이요? 아, 산탄총은 뭐, 아니면은, 뭐, AR이나, 산탄총 아니라도, 산탄총 그거 없어요? M870? M870이나 슈퍼90도 괜찮아, 슈퍼90. 음, 그러면 AR 쓰세요, AR. AR. AR 하나 돌격소총 하나 들면 되죠. 지금 위협 전술 끼고 계시잖아요. 이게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너스 방어도가 부여되면 무기 데미지가 35%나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게 뒤에 아드레날린이 뭐냐면, 유저를 만나서 비비면
Incoming Dark Zone drop.
보너스 방어도가 들어와요.
Incoming with Dark Zone drop.
그러니까 위협 전술하고는 아드레날린하고는 꼭 붙여서 써야 돼요.
Location armed hostiles.
그래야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네. 근데 유저를 우리가 교전하는 게 거의 다 10m 아니에요. 가까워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피하면서 돌아다니기도 이렇게 하면은 계속 보너스 방어도가 막 붙어요. 그냥, 네? 다른 유저가 있다고요? 빨리 우리가 따야 돼요.
Called for.
우리가 따야 돼요.
Dark Zone drop has expired.
우리가 땄어요? 보고? 아, 아깝다. 아, 그때 마침 또 돼지 두 마리가 나오니? 아. 그러니까, 잘 뺐어요. 잘 뺐어요. 잘 뺐어요. 무조건 생존이 우선입니다. 생존. 네.
Extraction helo. Almost within range.
살아남아야 뭘 하더라도 하지. 그죠? 예. 무조건 생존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싸우다가 만약에 내가 먼저 눕거나 해서 좀 불리하다 싶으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뛰어가세요.
Helo arrived.
그냥 튀어버리세요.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끝까지 싸워서 죽지 말고. 그런다고 막 뭘 하고 하지 않습니다. 그게 현명한 방법이에요. 얘들 왜 이렇게 질서 없노? 막 왔다 갔다 여기서 왜 이러지? 같이 이렇게 댕겨야지 내가 맞추지.
Contaminated gear detected.
우와, 삼과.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빨리. 예? 이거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하나 더 와요. 하나 더 와요.
Rogue defender drone detected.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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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Gear.
여기서 좀 빠질게요. 테디님. 그냥 빠질게요. 여기 검문소 너무 앞이라 가지고. 이송장으로 갈게요. 이송장에도 사람 있으니까.
Helo is headed back.
<laughs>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면 조금 쉬다 갈게요. 여기 와서. 어서 오세요. 아니, 아니, 갔어요. 일로 오세요. 예. 여기 와서 좀 쉬고 계세요. 여기서. 예. 아니, 가슴이 벌렁벌렁거리면 안 돼요. 심장마비 올 수 있어요. 네, 그냥 쉬어요. 여기서. <laughs> 좀 쉬다가요. 엄폐. 어차피 쟤들 못 찾아요, 우리. 펄스 당했다. Move, move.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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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스. 펄스, 펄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펄스, 펄스. 펄스 당했다, 펄스. 지금 삼꽉이라 가지고, 그죠? 빨리, 빨리, 빨리. 이쪽으로. 아, 그럼 빨리 와요, 빨리. 네. 아주 좋아요. 다 이게 테디님 덕분입니다. 내 혼자 있었으면 못 이겼어요. <laughs> 잘하셨어요. 정말 일취월장 하셨습니다, 지금. 전 담배 한 대 피우고 오겠습니다.